안녕하세요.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. 나비수국 또는 나비덴드롱이라고 부르고 있는 꽃인데요. 원산지는 열대 아프리카 지역이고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커다란 수국은 중국에서 넘어온 걸로 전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수국은 이름은 같지만 전혀 다른 아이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, 그 중국에서 넘어온 아이는 월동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밖에서 겨울에 좀 관찰을 해보시면 위에는 다 말라 있지만 밑에는 살아서 월동을 해요. 그런데 이 아이는 겨울이 되면 이 잎이 휴지기라고 해서 나목으로 변해요. 그러니까 나무 가지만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월동을 하다가 봄 되면 다시 이제 잎이 없는데 다 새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가을까지 새 가지가 나오면 이게 하나의 꽃대처럼 쭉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꽃이 피는 거예요. 계속 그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다가 가을까지 꽃이 피는 거예요. 그리고 꽃이 필 때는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꽃대가 줄기와 잎 사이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한 대에서 보통 3개 정도, 평균 3개 정도를 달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이 꽃을 키우게 된 동기가 바로 요 모습이었었어요. 요 모습이 너무 저는 사랑스러운 거예요. 정말 나비가 정말 나뭇잎 끝에 앉아있는 듯한, 한 무리가 날아와서 앉아있는 듯한 이 모습이 저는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꽃 건드림이 가까이 가면 꼭 날아갈 듯한 이 모습이잖아요. 정면으로 보시면 이런 모습이에요. 저는 이제 이 매력 때문에 이 아이를 키우게 됐고요. 우리가 수국하면 그 숫자가 한자로 물 숫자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큰 수국 같은 경우 사실은 물을 굉장히 이 수국꽃들이 좋아한다고 하죠. 그래서 물 숫자가 들어서 아마 저는 이제 그 물을 좋아해서 그렇지 물 숫자가 쓰지 않나 싶고요. 그 수국을 또 자양화라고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요 아이도 물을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여름에는 조금 화분이 작았어요. 한여름 아침 저녁으로 거의 물을 주다시피 했고요. 봄에는 이제 4, 5월 달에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제가 줬던 것 같고요. 요즘에는 제가 화분을 제가 좀 많이 자라서 조금 큰 데로 제가 옮겨줬어요. 20cm 정도 되는데요. 요즘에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그렇게 줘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. 흙 이야기는 제가 이제 그 밑에다 좀 달아드리도록 하고요. 촉촉한 흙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 촉촉한 정도가 어느 정도냐. 그래서 제가 전에 이제 식빵 이야기를 한번 해드렸던가 아니면 이제 밑에 달아드렸던가 했던 적이 있는데, 이제 이렇게 식빵을 딱 쳤을 때 촉촉하잖아요. 근데 손에 묻지 않잖아요. 그 정도가 이 화초 꽃, 그 꽃들은 가장 최상의 그 컨디션을 유지하는 흙의 그 수분 유지라고 해요. 그러니까 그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이제 분나누기로 해서 여기가 포기가 많으면 나눠서 또 개체수를 늘릴 수도 있고요. 굉장히 삽목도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쓰고 남으면 이만큼 올라오면 저는 이제 이 정도로 커팅을 하면 여기 밑에 여기 하나 한 마디 정도 이렇게 해서 여기를 삽목을 했어요. 그랬더니 여기 이제 커팅을 한 거죠. 나오는 거예요, 이렇게. 여기는 이제 새 밑에 가지를 사실 얘네 꽃불 올릴 수 있는데 제가 그냥 커팅을 해서 삽목을 했어요. 삽목 굉장히 잘 되고요. 두 가지 분나누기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삽목으로 가능하고요. 우리가 수국은 열매를 못 맺는 걸로 거의 맺지 않는 걸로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. 아마도 이제 그 꽃수술 문제나 수정 문제가 있었을 텐데요. 근데 이 아이도 제가 먼저 핀 아이들은 이렇게 얘는 좀 꽃수술이 있어서 그렇지만 여 끝에 보면은 글쎄요. 제가 열매를 못 봤어요. 제가 더 상세하게 관찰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꽃이 지면은 커팅을 하고 잘라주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못했는데 한번 나중에 이제 꽃이 져도 지고 좀 놔두고 정말 얘도 꽃수술이 있으니까요. 그게 가능한지 좀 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꽃말이 되게 많더라고요. 여러 개예요. 뭐 애정도 있고 냉담도 있고 그 다음에 바람둥이라는 <laughs> 이름도 있고요. 꽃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매혹이라는 꽃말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 개가 있는데 정말 이렇게 사랑스럽고 그런 거에 비한 그 꽃말이 바람둥이가 글쎄요. <laughs> 근데 재밌어요. 그런 꽃말들이 있어요. 제가 이제 좀 못다한 이야기는 제가 밑에 달아드리도록 하고요. 제가 오늘 나비란 이야기와 여러분들과 함께 만났어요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알림도 눌러주시고요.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